더 맛있는 베이글. 디저트 카페 부럽지 않은 베이글을 집에서도 제대로 구울 수 있어요. 집에서 만들어 먹는 빵의 매력은 조금 서툴러도 내가 만들어냈다는 자부심에 더 맛있게 느껴지고 원하는 대로 재료를 다양하게 넣어서 만들 수 있다는 장점이 있지요. 단순한 재료로 만드는 베이글의 변신은 무한대예요. 이 책에는 베이글 고수 3인의 스페셜 recipe를 실었어요. 베이글 자체만으로도 맛있고 크림치즈 하나만 올려도 완벽한 플레인 베이글부터 건강한 천연 발효 베이글까지 누구나 쉽게 만들 수 있는 레시피들이에요. 아토피나 알레르기 때문에 밀가루를 못 먹는 사람도 먹을 수 있도록 쌀로 만드는 베이글 레시피도 수록했어요. 사랑하는 사람을 위해 건강하고 좋은 재료를 마음껏 넣은 나만의 베이글을 만들어 보세요. 초보자라도 차근차근 따라하면 맛있는 베이글을 쉽게 만들 수 있어요. 베이글은 기름을 넣지 않고 물에 데쳐서 만들므로 건강에도 좋고 쫀득쫀득한 특유의 질감 덕분에 매일 먹어도 질리지 않습니다. 또한 다른 빵에 비해 비교적 공정이 간단하고 완성도 있게 구울 수 있어 초보 베이커가 시작하기에 좋습니다. 이 책에는 레시피마다 상세한 과정 사진과 함께 설명을 친절하게 하고 베이글을 만드는 과정에서 완성도를 높이는 데 도움이 되는 팁을 실어 초보자라도 차근차근 따라하면 맛있는 베이글을 만들 수 있습니다. 이제 그날의 기분에 따라 마음에 드는 재료를 담은 베이글을 집에서 직접 구워보세요. 갓 구운 빵이 주는 행복을 느낄 수 있을 거예요.